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앞 단원에서 배웠던 거 몇 개를 이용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쉬운 거야. 10분의 7 이러면 이게 10으로 나누면 소수점이 앞으로 옮겨서 바로 0.7로 나타낼 수 있느냐 이거야. 예를 들면 100분의 5 이러면 0.05라고 바로 나타낼 수 있냐, 소수점 두 칸 옮겨서. 그치? 요거 여기가 10이거나 100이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 1000분의 1379 이렇게 나와 있으면 1.379라고 바로 표현할 수 있느냐, 이렇게 소수점 3개 옮기는 거. 요걸 알아야 하고, 두 번째는 이거지. 니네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을 할 때 말이야. 이거를 2 세 번 곱하고 5 세 번 곱해가지고 곱하는 게 아니라 얘는 2가 3번 있고 5가 3번 있잖아? 그치? 이렇게 곱할 거니까 얘랑 얘 곱하면 얼마죠? 이게 10이고 요거 곱하면 또 10이고 이거 곱하면 또 10이니까 10 곱하기 10 곱하기 10이거든? 그러면 10이 3번 곱해져서 1000이 될 거다 이겁니다. 10이 3번 곱해진다는 말은 0이 3번 이렇게 붙는다는 거죠. 한 번 더 연습해볼까? 만약에 2의 5제곱, 5의 5제곱이 있다면 얘는 2랑 5가 곱해지면서 10이 될 건데 그게 5번 곱해질 거라서 자, 이렇게 0이 5번인 숫자가 나올 거다. 그치? 이 둘을 조합해가지고 이 내용을 할 거거든. 자, 한번 봅시다. 이 두 가지 내용을 안다면 첫 번째, 만약에 2의 제곱 곱하기 5분의 7이라는 숫자가 있다 합시다. 그러니까 여기 2의 제곱 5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20분의 7이 있었던 거야. 자, 20분의 7이 있었으면 요 분모를 소인수분해 해봤더니 2래. 그러면 여기서 특징이 보이거든. 2가 두 개야, 5가 하나 있어, 5가 하나 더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똑같이 5씩 곱해줄게. 이렇게. 그러면 2 두 개, 5 두 개니까 2랑 5를 한번 곱할 때마다 10이 되잖아. 10? 그럼 10이 두 번이라서 뭐가 될까요? 100이 됩니다. 10 곱하기 10 분의 요거는 35가 되니까 0.35라고 소수를 나타내기 쉬워집니다. 7 나누기 20을 하지 않고요. 요게 가능하다는 거야. 대신 2랑 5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자, 한 번 더 해볼게. 뭐 예를 들면 10, 10, 10 말고 뭐 한 40분의 3 이 정도 한번 해볼까? 40분의 3. 자, 이런 수가 있으면 이 40을 소인수분해 해보는 거야. 그러면 2의 세제곱 곱하기 5거든? 분의 3이야. 자, 여기 2가 몇 개 있습니까? 3개 있잖아요. 근데 5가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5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는 거죠? 5를 두 개 더 곱해주자. 분자 분모에 똑같이 두 개씩 더 곱해주자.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10, 10, 10이 되니까 분모가 뭐가 돼? 10을 세 번 곱하면 1000이 되는 거지, 1000. 그치? 이렇게 해버리면 이 부분이 1000이 된다가 좀 계산이 쉽거든. 분의 25 곱하기 3. 25 곱하기 3이니까 75가 되는 거고, 분모가 이렇게 1000이 돼버렸으니까 소수점을 하나, 둘, 셋 옮겨서 0.075라는 소수로 빨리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됐지? 자, 이게 유한소수로 빨리 나타낼 수 있는 수의 특징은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보면 2랑 5만 등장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계산이 가능하니까. 괜찮아요? 자, 요거 위에 올려서 한번 볼게. 자, 요거를 한번 연습해 봅시다. 25분의 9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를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봤더니 5의 제곱분의 9야. 5가 두 개 있어. 그러면 짝으로 2가 두 개 더 나오면 되잖아. 그럼 여기에 2를 두 개, 너도 2를 두 개. 이렇게 하면 5랑 2를 곱하면 10인데 그게 두 번 나와서 100이 될 것이고 9, 4, 36이 될 거고, 그럼 100분의 36이니까 0.36으로 빨리 계산해 볼 수 있다. 됐죠? 자, 40분의 1이 있습니다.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5네. 그러면 2가 3개, 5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5를 2개씩 더 곱해주자. 그러면 분모가 뭐가 돼? 2랑 5, 12, 3번 곱해진 1000이 나올 것이고, 25 곱하기 1이니까 25가 되고, 그러면 0.025라고 빠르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죠. 됐어? 그럼 유한소수가 되는 수의 특징과 방법. 그렇다면 자, 이것은 유한소수가 될까 안 될까를 판단할 때는 분모를 소인수 분해만 해보는 거야. 20을 소인수 분해해보면 2의 제곱 곱하기 5분의 13 이렇게 되거든. 이거 유한소수가 되겠죠? 여기다 5 하나씩 곱해서 유한소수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 42분의 27이 있어요. 일단 약분부터 좀 하셔야 돼요. 3, 5 약분하면요, 14분의 9 이렇게 돼. 그러면 더 약분은 안 되고 2 곱하기 7분의 9거든. 자, 여기서는 유한소수가 안 된다. 이런 숫자가 있으면 안 돼. 2랑 5만 있으면 유한소수가 되는데 이거는 7 때문에 유한소수로 만들 방법이 없다 이거야. 그치? 자, 39분의 7. 약분은 더 이상 안 되고 3 곱하기 13분의 7이 돼. 3, 13 둘 다 문제가 있는 수니까 이것도 유한소수가 안 됩니다.
자, 여기는 2, 5, 7 이미 소인수분해 돼 있는데 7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약분이 되죠. 이렇게. 그치? 이거 6, 2에 약분돼서 5분의 3만 남거든? 자, 5나 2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건 가능인 거야. 여기다가 2씩 곱해서 10분의 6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치? 너는 가능. 자, 그럼 얘 2의 제곱 5까지 좋아. 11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11 약분되네. 그치? 그러니까 가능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유한소수 찾는 방법과 만드는 방법 요거 익히는 거야. 5번을 보면 그러면 저것이 유한소수가 된다는 말은, 자, 여기서 마음에 안 드는 숫자 3 마음에 안 들어, 7 마음에 안 들어, 5의 제곱 있으나 없으나 상관이 없어. 어쨌든 5나 2만 있어야 돼. 그러면 3과 7이 이 a를 곱함으로써 약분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 a는 약분이 돼야 되니까 3의 배수도 돼야 될 것이고 and 7의 배수도 돼야겠네. 3과 7을 약분하는. 그러면 얘는 3의 배수도 되고 7의 배수도 되니까 21의 배수여야 가능하겠죠. 3도 약분하고 7도 약분하는 공배수. 그럼 A로 가능한 건 21, 그 다음에 42, 63 등등등이 있다는 거야. 21의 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중에 가장 작은 수는 21인 거죠. 됐지? 이게 여기 뒤에 있는 것도 다 알아야 돼. 혹시 어떻게 물어볼지 모르니까.